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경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주택 앞쪽으로 이런 저수지가 펼쳐진 잘 지은 반갑주택으로 충남 천안시에 소재하는 단독주택입니다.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이 되었는데 감정가가 구억 오천대에서 사억 육천대까지 떨어진 물건으로 주택은 높은 산은 아니지만 전원주택단지 마을 내에 소재하는 단독주택으로 전원주택단지 마을 내에서도 제일 높은 지대에 위치한 주택으로 일 층에서는 주택 앞쪽으로 나무가 가려서 탁 트인 저수지 조망권은 안 나오겠지만 아마도 이 층에서는 저수지 조망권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 멋진 단독주택입니다. 저는 지금 현장으로 가는 중인데 경매주택은 기로 전원마을이라는 전원주택단지 내에 소재하는 주택으로 주변에는 멋진 전원주택들이 위치하고 있고 경매주택까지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도로폭은 차 한 대 정도 다닐 수 있는 도로폭입니다. 이제 주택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보실 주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물건에 대해 여러분들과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도로 지리적 위치부터 살펴보시면 소재지는 충남 천안시 입장면 홍천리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경매주택 서북측으로 직선거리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입장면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는데 은행이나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은 여기를 이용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제가 조금 전 이쪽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주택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기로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주택 동북측에 입장 저수지가 주택 앞쪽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기로 전원마을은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홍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로 약 백오십 세대 규모의 전원마을로서 단지 내에 벚꽃나무길, 진달래길, 연산홍길 등이 조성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경관을 즐길 수 있는 마을로서 인근에 크고 작은 호수들이 있어 낚시나 보트를 즐기기에 좋고 약 삼십 분 거리 이내에 여섯 개의 골프장이 위치해 있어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 적합하며 북천안 아이씨와 남안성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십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서울 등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이 좋고 쾌적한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전원 생활을 희망하는 분들께 적합한 지역입니다. 이제 주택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이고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이며 외벽은 스타코 세라믹 사이딩 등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 도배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바닥은 강마루 목재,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엘피지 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등이 구비되어 있고 주택의 기본적인 급배수 설비와 위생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동, 서, 남, 북이고 주택은 기역자 비슷한 모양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정확한 내부 평면도가 없어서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여기가 주택으로 들어가는 현관으로 보이고 아마도 여기가 거실로 보이는데 이 방향이 남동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축한 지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거의 신축급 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주택은 산을 깎아서 대지를 조성한 곳이다 보니 토지의 단차로 인해 여기에 보강토 블록을 쌓아서 대지 평탄화 작업을 완료하였고 여기서부터 여기로 갈수록 서서히 단차가 줄어듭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시면 여기의 옹벽 높이가 삼 미터 이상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주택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면 지붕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주택의 외관 상태도 상당히 양호해 보입니다. 이쪽으로 멋진 소나무 조경수가 있고 여기에 큰 엘피지 가스통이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가스에 의한 난방입니다. 이쪽으로 제시외 태양광 패널과 연못 및 수로가 조경석 등을 이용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면 여기에 인공 연못을 설치한 것으로 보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수로를 만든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와 여기에는 목재 탁자와 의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주께서 아기자기하게 주택 외부를 꾸며놓은 것으로 보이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공을 들여 집을 지은 흔적이 느껴지는 주택입니다. 감정평가서에 자세한 주택의 평면도는 없고 개략적인 배치도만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기역자 비슷한 모양으로 주택이 배치가 되어 있고 일 층의 면적은 백육십이 제곱미터 사십구 점 영일 평이고 이 층 면적은 구십오 점 팔오 제곱미터 이십팔 점 구구 평으로 주택의 총 면적은 칠십팔 평으로 주택이 상당히 큽니다. 일 층은 방이 하나이고 거실과 주방, 멀티룸과 욕실 두 개, 드레스룸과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었고 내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 층에는 방이 세 개이고 가족실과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칠십팔 평이나 돼서 한 가구가 살기에는 너무 커 보이고 부양가족이 있는 분들이나 대가족이 살기에 적합해 보이는 주택입니다. 이제 지적도를 살펴보면 토지 모양은 이런 모양으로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입장면 홍천리로 토지는 다섯 필지입니다.
다섯 필지 중에서 네 필지는 지목이 대지이고 한 필지만 지목이 도로입니다. 그리고 삼백구십팔 다시 삼 번지와 사백구 번지는 지분경매이고 토지의 총 면적은 삼백사십사 점 이육 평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토지 경계는 이런 모양이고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대지의 경계는 이런 모양입니다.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겠습니다. 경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구백구십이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 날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입장면 홍천리 삼백구십팔 번지 일대이고 부동산 임의 경매이고 토지 지분 경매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사 점 이육 평이고 건물 면적은 칠십팔 평으로 최초 감정가가 구억 오천삼백십구만 육천 원에서 두 번 유찰이 되면서 일월 십삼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사억 육천칠백육만 육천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현황조사서에는 불특정 다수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어서 낙찰 시 인수되는 타자 있는 권리는 없겠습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매주택의 위치는 여기이고 경매주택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에 준공된 주택으로 신축한 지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거의 신축급 주택으로 주택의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편으로 토지가 삼백사십사 점 이육 평이고 주택의 면적이 칠십팔 평으로 최저가는 사억 육천칠백육만 육천 원이라는 점 감안하시고 주변 실거래가를 살펴보겠는데 최근에 거래된 사례로 몇 가지 살펴보면 경매주택 서북측으로 위치한 홍천리 삼백칠십육 번지에 위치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대지가 백이십삼 평, 연면적 사십삼 평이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 옆으로 있는 홍천리 삼백칠십사 번지에 위치한 이천이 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대지 백이십삼 평, 연면적 사십사 평인 삼억에 거래가 되었고 홍천리 사백구 다시 육 번지에 위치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대지가 백이십칠 평, 연면적 삼십사 평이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준공연도와 토지 면적 등을 고려해 볼 때 경매주택은 가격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매주택은 충청남도 천안시 입장 저수지 인근에 소재하는 주택으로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이 되면서 구억 오천삼백십구만 육천 원에서 두 번 유찰이 되면서 일월 십삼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사억 육천칠백육만 육천 원입니다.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가 없는 물건으로 주변 실거래가 대비 가격적으로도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다만 주택이 칠십팔 평이나 되는 대저택으로 한 가구가 살기에는 너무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매 물건 설명을 마치고 대박경매티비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